시대를 관통하는 명언을 남긴 괴테. 삶의 본질을 꿰뚫고 인간의 마음을 움직이는 단어를 남겼던 천재 작가 요한 볼프강 폰 괴테. 그는 단순한 문학가가 아니라 철학자였으며 인생의 길잡이였습니다. 오늘은 괴테의 명언 속에서 우리 삶을 더 깊이 이해할 지혜를 찾아가 봅시다. 일. 인간은 행동하는 존재다. 그가 이 말을 남긴 이유는 분명합니다. 아무리 위대한 생각과 아이디어가 있어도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이죠. 많은 사람들은 더 나은 미래를 꿈꾸지만 오늘 한 걸음도 나아가지 않으면서 미래를 기대하곤 합니다. 괴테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행동하고 있습니까? 당신이 이루고 싶은 목표를 향해 오늘 무엇을 했는지 떠올려 보세요. 때로는 작은 행동 하나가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행동은 당신의 생각에 날개를 달아줍니다. 오늘 시작하세요. 내일을 기다리지 말고요. 이. 자신을 속이는 것만큼 치명적인 것은 없다. 우리는 종종 타인을 속이는 것보다 스스로를 속이는 데 더 능숙합니다. 실패한 이유를 외부 탓으로 돌리거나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외면할 때가 있죠. 그러나 괴테는 경고합니다. 자기 자신과 마주하지 않으면 삶은 결국 허상 속에 갇혀버릴 거라고요. 스스로를 속이는 대신 자신의 진짜 모습을 받아들여 보세요. 괴테의 말처럼 진실은 고통스럽지만 동시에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삼. 삶은 짧고 예술은 길다. 이 명언은 고대 그리스 의사 히포크라테스에서 유래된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괴테는 이 말을 자신의 방식으로 재해석했습니다. 그에게 예술은 단순한 창작물이 아니라 우리의 짧은 삶을 넘어 영원히 이어지는 가치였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만든 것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당신이 쓰는 한 문장, 남기는 한순간조차도 누군가에게는 영감이 될 수 있습니다. 괴테의 삶이 그러했듯이요. 사. 시작이 반이다. 가끔 우리는 첫걸음을 내딛기 전에 너무 많은 걱정을 합니다. 실패할까 두려워 시작하지 않는다면 이미 실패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괴테는 우리에게 용기를 줍니다. 그저 시작하라고. 그 작은 한 발짝이 이미 성공의 반이라는 것을요. 당신이 시작할 수 있도록 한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그것이 바로 오늘의 성공입니다. 오. 자유란 책임을 의미한다. 괴테는 자유에 대한 로맨틱한 환상을 경계했습니다. 그에게 자유란 무조건적인 해방이 아니라 스스로 선택하고 그 결과를 책임지는 삶이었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자유는 무엇인가요? 그리고 그 자유를 위해 어떤 책임을 질 준비가 되어 있나요? 진정한 자유는 스스로의 선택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통해 성장하는 것입니다.
괴테의 명언은 단순한 문장이 아닙니다. 삶을 꿰뚫는 진리이며 시대를 넘어 여전히 우리를 이끄는 빛입니다. 그의 말을 가슴에 새기고 오늘 하루를 새롭게 살아보세요. 마음이 있는 곳에 에너지가 흐르고 그곳에서 기적이 일어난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위대한 인물의 지혜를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